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4칸, 우측으로 일괄 소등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칼라 프레임으로 3중 연동 슬라이더 문으로 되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갔을 때 양쪽으로 작은 방들이 있고요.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고 우측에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왔어요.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바라 보이는 창이 동향창이라 오전에 해가 많이 들어오는 창이고요. 샤시는 LG 하우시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늘은 복층 세대를 안내 드리는데 복층에 거실과 주방이 넓게 나온 현장입니다. 1층에서 방 3개가 있고 그리고 복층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도 깔끔해요. 상부장과 하부장이 화이트 칼라로 싱크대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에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쪽 부분에 식탁을 놓으셔도 되고요. 또 우측에다가 냉장고, 김치 냉장고 놓으시는 게 동선이 좀 더 편하시겠네요. 사용하시기 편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 요즘에는 보통 인덕션 설치 많이 하는데 네, 이 현장은 가스레인지 3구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위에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창도 되어 있어서 주방에서도 채광이 좋습니다. 밥통이나 강파 오븐렌지는 좌측에 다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도 넓게 나왔네요. 다용도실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넣으시고 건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바닥도 단차되어 있습니다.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계단 올라가는 부분 밑부분에 창고처럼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청소기 같은 거 여기다 놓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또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도 생각보다 공간이 넓게 나왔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붙박이장을 짜신다면 좌측에서 우측까지 붙박이장을 길게 짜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또 우측에는 화장대 같은 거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공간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 욕실인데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과 파티션 물튀지 않게끔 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네요. 상부장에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이 넓게 나왔습니다. 안방 맞은편에는 공용 욕실이 있네요. 공용 욕실에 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요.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과 세면대, 변기, 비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출입문 쪽으로 양쪽으로 작은 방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그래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아요. 아이들 침대하고 책상, 옷장 넣을 수 있게끔 공간 여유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거실 공간 창 우측으로 해서 계단 공간이 있는데요. 멀바우 소재로 탄탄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복층에서도 복층 공간을 이렇게 문 설치를 해 놓으셔서 이렇게 단열에도 신경 쓰셨네요. 복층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요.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좌측의 공간도 넓게 되어 있고요. 이제 방을 사용하셔야 되면 이제 이쪽 부분에 구분을 하셔서 방 공간을 만들어 주시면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우측에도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넓은 방 2개 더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라스 공간도 생각보다 넓게 되어 있어요. 바닥은 우레탄으로 방수 마감되어 있고요. 이렇게 테이블 DP한 것처럼 놓으시면은 복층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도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테라스가 생각보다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세대는 경기도 광주 오포 신현리에 새로 오픈한 복층 세대 안내드렸고요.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서인역 가는 버스를 바로 타실 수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한 위치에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신축 빌라라 저희가 가격 오픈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현장 생각보다 복층 가격이 잘 나왔어요. 이 현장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